세상에는 수많은 향기가 있지만 사람의 향기만큼 오래 남는 향기가 있을까요? 세상에서 유일한 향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 사람의 향기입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까지 건강해지는 베하스 운동 알아보고 있는데요. 아, 충남대학교 간호대학 베하스 교육연구센터장을 역임하신 김종임 마르타 교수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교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임 마르타입니다.
네. 음, 정말 그 저희 이 시간 동안의 특별한 그 계기예요. 운동적인 어떤, 어, 저희의 실천까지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시간이고 이미 마음으로부터 건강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베하스 하면.
네.
<laughs> 이렇게 좋은 기분, 인사말 항상 전해주시는데 오늘 이제 세 번째 만남이잖아요.
<laughs>
음, 지난주에 예고해 주신 대로 오늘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실제 동작을 좀 같이 해보는 건가요?
네, 그래서 시작부터 한번 조금 해볼까요?
네. 아, 그럴까요?
사실은 여럿이 같이 하면 좋은데 혼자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어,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그 좀 힘이 들 때나 혹은 아침에 일어나서 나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고 싶을 때, 이럴 때 할 수 있는 것이 나는 내가 좋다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나는 내가 좋다 하기 전에 일단 한번 기분을 업시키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 교수님이 이렇게, 어, 스튜디오에 들어오시는 순간 기분이 업되는데요.
<laughs> 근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어, 하루를 맞을 때, 아, 오늘 또 뭐 해야 될지 막 이런 것보다는 뭔가, 아, 오늘은 정말 내가 좋은 날이야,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내가 어디에 소속이 돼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좋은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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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네. 네.
만약 어디에 소속돼 있다면 그걸 얘기하셔도 되고, 지금 시간은 가톨릭 평화방송의 사람의 향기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한 마음 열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제 한번 요 얘기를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저희 지금 스튜디오이고 또 생방송이어서 조금 뭐 한계는 있겠지만 보이는 라디오 가능한 분들 영상으로 이렇게, 어, 클릭해 보시면 영상으로 보이거든요.
네.
함께 하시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냥 듣지만 마시고. 그래서 저희 씨피비씨 빵 앱을 통해서 혹시 보이는 라디오 실현하시면 되고 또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유튜브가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겠어요. 어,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이렇게 검색하셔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클릭해 보시면 어, 교수님이 화면에 아마 오른쪽에 계시고 제가 왼쪽에. 네, 접니다. <laughs> 교수님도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마음 이렇게 열어보라고 하셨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가톨릭 평화방송에 다 들어와 계세요.
제가, 네, 제가 먼저 가톨릭 평화방송 사람의 향기 하고 소리치면 여러분은 두 손을 들어서 최고 하고 소리를 같이 한번 내주셔야 됩니다.
네. 음. 네. 아, 우리가 일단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호흡을, 어, 모아서 바깥으로 한번 내뱉으면서 네, 귀로 듣고 생각을 모으는 것, 이것이 바로 네, 시작하는 것이거든요.
음. 네. 아, 그게 중요하군요. 네. 네. 음. 아, 그러면 안 보여도 이건 다 되잖아요.
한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네. 집에서 그냥 혼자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시작해 주세요.
자, 해볼까요?
네.
네.
<laughs>
가톨릭 평화방송 사람의 향기!
최고!
네, 최고! 하면서 손을 들어서 최고!
<laughs> 최고!
네.
네.
이거를 한번 세 번 하겠는데요. 제가 이제 두 번 이제 남았거든요.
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렇게 마음을 한번 업시키면서 네, 목소리를 좀 크게 내셔도 됩니다.
음. 네. 네.
가톨릭 평화방송 사람의 향기 최고!
최고! 또 한 번 더.
가톨릭 평화방송 사람의 향기 최고!
최고! <laughs> 네.
네, 쑥스럽죠.
조금 저도 쑥스러운데요.
저희는, 네, 저희는 이렇게 하는 게 익숙하지 않, 않는 삶을 이렇게 살아온 민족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음.
이렇게 앞에 나서서 막 이렇게 한다는 거.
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 그럼요.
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걸 굉장히 쑥스러워하세요.
네. 네. 그런데 또 기분이 좀 좋아지는데요. 마음이 좀 열리는 기분.
그럼요. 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여기 속해 있고 내, 내가 이곳에 내 시간을 지금 주고 있고 내 마음을 주고 있는 곳에 정말 이게 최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외쳐보면서 내 마-, 마음과 몸과 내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모아보는 것.
네. 네. 아. 네. 음. 네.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음 열기라고 저희가 시작합니다.
그 네. 아, 그렇군요.
네.
마음 열면서 또 숨 쉬는 어떤 호흡이 커지는 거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무엇인가 움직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저한테 알려주는 것이거든요.
음. 네.
밖에도 알려주고 옆에 같이 계시는 분들한테도 알려주고.
음. 몸 스스로도 알고.
그렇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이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시작할 때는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아니라 먼저 성화를, 성호를 긋고 성부와 성자 성령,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그래서 이름으로 아멘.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음을 열어보는 이제 그 하는 소속 기관을 얘기하면서 최고.
음. 네.
왜냐하면 제가 그 시간에 그 기관에 지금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게 좀 최고다.
아. 네. 네. 아하.
네, 이렇게 하면서 마음을 일단 열어보고 시작하는 거죠.
네. 그렇군요.
마음이 좀 열리시나요?
네.
<laughs>
저는 지금 좀 열린 것 같아요. 너무 열리면 이 마이크 밖으로 나가면 어떡하죠?
<laughs> 좋지요.
<laughs> 네.
<laughs>
음, 정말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이거 어디서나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집에서 혼자 하셔도 됩니다. 거울 보시고 좀 우울할 때, 요즘 코로나 시대에 혼자 집에 많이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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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럴 때 가끔 거울을 보시면서 당신의 이름을 대면서 최고라고 한번 해보셔도 괜찮아요.
아, 네. 어, 루시아 최고! 이렇게.
아, 그럼요.
네.
만약에 네, 대흥동에 계시다면 대흥동 루시아 최고!
<laughs> 네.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 네. 좋네요.
네.
본당들 다 있으니까.
네, 이제 성당에 계시다면 네, 천주교 장제성당
네. 음. 음, 최고!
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세 번 하셔도 되고 다섯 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세 번쯤 해야 되겠어요. 음. 네.
근데 기본 세 번 하시면 이제 그때 충분히 몸과 마음이 업 되시는 거죠.
아, 네. 네. 음. 네. 자, 그렇게 시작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마음가짐을 시작하고, 어, 호흡을 뱉어내는 숨쉬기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때 이제 자세는 어때야 되나요?
똑바로 서서 하는 건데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또는 어떤 움직임을 하기 전에는 이 숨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저희는 살아있으면서 다 숨을 쉬죠.
그쵸.
근데 의식적으로 숨을 쉬면서 제 안에 모든 움직임에 근육에는 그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러한 에너지를 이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와요. 산소가 들어오고, 예, 산소가 깊이 네, 들어가서 내호흡과 외호흡을 통해서 우리 몸에 네, 이제 그 여러 가지 영양도 전달을 하고 하는 이런 모든 과정이 숨쉬기에서 상당히 시작이 음, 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 자, 그러면 혹시 거울이 가까운 곳에 있으면 거울 앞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서서 네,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시고 네, 그 다음에 팔을 올리시는데 처음에 팔은 어깨 넓이처럼 올리면서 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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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바른 자세는 그런 자세예요.
음.
똑바로 서되 네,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시고 쓰는 것.
네. 음. 다리를 벌리고, 네.
이게 바른 자세입니다.
네.
앞을 쳐다보시고 거울 쳐다보고 하셔도 좋았습니다.
네. 아하. 음.
베하스 운동에서 하는 숨쉬기 운동은 팔 운동이 아닙니다. 팔을 올리기는 하는데 그것은 숨을 잘 쉬게 하는 방법이죠.
네. 음.
흉곽을 좀 높, 넓힌다는 의미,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아, 네. 공간을 넓게.
그렇죠.
네.
여덟을 셀 때까지 호흡을 하는데요.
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자, 팔을 어깨 넓이까지 처음에는 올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조금 더 높이 올리고, 세 번째는 아주 높이 올려서 큰 새가 네, 이렇게 날갯짓 하듯이 올라가면서 내려오는, 이게 이제 팔 운동이 아니라는 거.
자, 그러면, 음, 올리고, 네, 네. 아, 팔 운동은 아니고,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제 마음 깊숙이 또는 제 호흡을 제 마음과 더불어 제 이제 폐에 깊숙이 집어넣으면서 온몸으로 영양소가 갈 수 있도록, 왜냐하면 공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네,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죠.
네, 네. 아, 네, 네, 네.
한번 해볼까요?
자,
네.
하나, 둘, 셋, 넷. 이때 저는 하지만 호흡을 쉬시는 거죠.
네. 쉬었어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셨습니까?
네.
이때 팔을 올릴 때는요.
네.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들이셔야 돼요.
음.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할 때는 입을 오 하며 조그맣게 벌리고 호흡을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예, 내쉬어봤어요.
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두 번째 하겠습니다.
네.
약간 느리게 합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서서 하시는 거죠? 집에 계실 때는.
네. 네. 저는 마이크 때문에 앉아있지만, 네.
자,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하겠습니다. 좀 더 느리게 합니다.
네.
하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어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어, 이렇게 시원해져요.
네, 이게
온 몸과 마음이.
심호흡하는 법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네.
평소에는 이렇게 운동할 때 호흡을 안 하거든요.
네.
심호흡을 하면서 횡격막을 아래로 쭉 내리면서 공기를 쭉 집어넣는 운동을 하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시원한 느낌이 드는군요.
네.
네. 어, 이렇게 몸과 마음이 오픈되는 숨쉬기네요.
네. <laughs> 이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네.
<laughs> 몸에 이렇게 좀 이완하라는 건가요?
이완도 되면서 자, 이제부터 운동을 하겠습니다.
네. 아, 신호를 보낸 거군요.
네, 숨을 쉬 그렇죠.
몸에다가.
이 숨쉬기는 상당히 중요한 거죠.
네.
그냥 호흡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들어오면서 네, 이 이제 폐와 폐에 다시 들어가면서 산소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들.
네. 네. 네.
그래서 모든 운동에서 이런 우리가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
그게 호흡을 통해서 이렇게 산소가 우리 몸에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 유산소 운동입니다.
맞죠. 네.
네, 무산소 운동은 숨 쉬지 않고 하는 운동이죠.
대부분 힘을 쓰는 거, 뭐, 네.
달리기, 예, 역도나 네, 짜, 어, 짧은 시간에 하는 백 미터 달리기 이런 것들은 숨을 쉬지 않고 해요.
네. 음. 네.
예, 그게 무산소 운동입니다.
아.
이제 저희는 이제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산소가 충분히 있으면서 근육 운동을 하는 좋은 운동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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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력 있는 사무엘 신부님 역시 매력 있으세요. 어, 정숙 신부님이 관평동 성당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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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셨어요. <laughs> 또 서연 아빠 요한님 최고! <laughs> 또 최정은 소아대리사님 안녕하십니까? 운전하다 차 안에서 최고! <laughs> 소리 높였습니다.
네, 최고. <laughs>
완전 좋으네요. 이 기분 느낌 알겠어요, 제가. <laughs> 네, 아, 다 마음을 열, 여셨군요.
네. 네.
<laughs> 아, 네.
네.
최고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좋으네요.
네. 그리고 이제 할 수 있죠.
그렇죠. 운전하시면서도 네.
음.
나 최고!
네.
네. 뭐 바오로 최고, 요한 최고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
하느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시간을 주셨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때 제가 최고 할 때 하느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음. 하느님 최고!
<laughs> 그렇죠.
<laughs> 예수님 최고!
하느님 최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어, 그리고 이렇게 이제 몸의 이완도 다 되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뭐, 어, 동작이나 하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요.
네.
사실은 많은 운동 프로그램을 못하고 행복한 등경락 마사지 이런 걸 좀 해드리고 싶어요.
네. 등 경락 마사지.
네, 사실은 어, back rub이라고도 하고요.
네.
백 마사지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마사지 샵에서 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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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건 두 분 이상이 같이 하는 건데요.
네.
뭐 열 분이 부-, 이제 쭉 일렬로 서서 하셔도 됩니다.
아.
제일 앞에 계시는 분이 행복하신 거죠. 네, 받기만 하시죠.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러나 이제 이 행복한 등경락 마사지는 한 번 하고 나서 반드시 돌아서 네, 한번 다시 합니다.
네. 반대편? 네.
그러니까 앞뒤에 계시는 분은 네, <laughs> 한 번씩만 받으시는 거죠.
그래야 공평하죠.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등경락 마사지는 그, 어, 등을 대고 있는 분에게 이렇게 뭔가 해 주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은 등은 남이 마사지 해주기 전에는 우리가 잊혀진 부분이에요.
네. 음. 네.
네, 잊혀진 부분이 잘 기억이 안 나는 부분.
힘들죠, 뭐. 네. <laughs> 아파야 기억나요.
<laughs> 네, 아파요.
<laughs> 네.
근데 목의 문제는 사실 이 등의 문제로 연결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핸드폰 보거나 또 컴퓨터 보거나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것 때문에 이제 거북목 문제가 현대인의 여러 가지 네, 좀 문제로 많이 들고 있는데 대개 이러한 것들이 조금 있을 때 통증들이 등 쪽에 많이 나타나죠.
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이제 등 쪽에 나타나는 거는 대부분 목 쪽의 문제라고 좀 생각을 먼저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아. 네.
혹시 그 빵톡에 사진 올라간 거 보셨나요?
네. 지금 빵톡 사진으로 미 네, 맞습니다.
네, 미카엘 선생님 올려주셨네요. 네, 이제 베하스 프로그램에서 하는 그 등 경락 마사지예요.
음.
왜 이게 경락이 들어갔냐면요.
네.
저는 사실 경락을 굳이 많이 공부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척추선을 어, 기준으로 해서 따라서 옆으로 삼 센티미터, 네, 그게 이제 제일, 네, 방광경락, 네, 방광 제일 경락.
네. 따라서. 네. 음. 네. 그 아, 네. 맨 아래쪽에. 네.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삼 센티미터 가면 척추선에서부터 육 센티미터잖아요.
삼 센티미터 단위로. 네.
그러니까 방광 제이 경락이에요.
음.
자, 이제 그런 부분이 한방간호에서는 이게 막히면 등도 많이 아프, 아프고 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시작은 허리부터 해서 뒷사람이 네, 앞에 있는 사람 등을 한번 쭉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네. 음. 네. 지금 이제 어 양손이라면은 쭉 위로 어 올라가면서 팔 있는 쪽에서 한번 이렇게 둥그렇게, 그죠.
네. 그렇죠. 양손. 네. 어깨 있는 쪽에서 네, 둥그렇게 네, 견갑골이죠.
어깨 있는 쪽으로. 네.
거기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내려오는 것이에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거를 한 뭐 여덟 번 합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에 음악이 같이 들어가는데 이 음악을 틀고 하면 시간이 너무 걸려서 이제 말씀만 드릴게요.
음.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쭉 한번 하시고 그다음은 거기에서 이렇게 그 등을 막 문질러 줍니다.
네. 음. 네. 음 네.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주물 하고.
네. 어 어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을 인제 그렇게 또 함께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네요.
네. 그렇죠. 주물주물하고 그다음에 인제 손을 보면 이 새끼손가락 쪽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손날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 손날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쳐 주시는 거예요.
아 시원하겠어요.
아이 그럼요. 그 그러니까 그때 앞에 있는 분이 인제 반대로 감사 인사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네.
반응을 보이셔야 되는 것이에요.
아. 그쵸.
네.
그래야 더 네.
"아우 시원합니다." 네 사실은 네.
아 시원합니다. 네. 또 저절로 감사하게 되지 않나요?
그리고 인제 그렇죠.
네.
감사하죠, 등은.
네.
그다음에는 인제 그 손을 가지고 주물주물 손 손가락으로 주물주물주물해서 허리까지 한 두 번 정도 내려오고 그러면 정말 좀 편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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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그리고 인제 손을 이렇게 오목하게 만들어서요.
네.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이렇게 쳐 줍니다.
네.
너무 아프게 치시면 안 되고요.
감정 있는 분들은 좀 치겠는걸요? <laughs> 부부가 하면 안 될지도 모르겠는걸요?
<laughs> 그러실 수 있죠. 네 좋은 감정. 근데 사실은 <laughs> 사실은 저녁 때 이거 한번 해 주시면 늦게 피곤해서 돌아오는 남편분이나 아내분이 누구라도 받는 분이 행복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음. 네. 아 좋겠어요. 네. 어 저절로 최고, 최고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너무 감사하겠죠.
네. 네.
그래서 감사 인사를 뭐라고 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 시원합니다.
저절로. 음.
행복합니다.
네.
기분 좋아요."
음.
네 이런 이야기가 저절로 나오는 거죠. "아우 시원해." 뭐 이렇게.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행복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고맙습니다."
그렇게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등을 쭉 이렇게 주물러 주고 때려 주고 네 이렇게 만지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네. 음. 네. 네. 그걸 인제 한 어 한 번 할 때 한 여덟 번 정도의 이렇게 어 구호에 맞춰서 하는 그런 음 운동 방법이군요.
그렇죠.
예. 손을 동그랗게 손을 말아서 주먹을 만들어서 등을 치고 또 손가락 끝으로 인제 한번 또 이렇게 쓱 이렇게 어 쓸어내려 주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인제 좀 표현이 그렇지만 손가락을 요렇게 네 갈고리처럼 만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아까 말씀드린 방광 제일 경락, 방광 제이 경락 등에 있는 네 그런 부분을 쫙 쫙 한 번씩 이렇게 긁어주시면 좋다 그렇게 얘기하죠.
네. 네. 음. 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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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도 사실은 잘 모르는데요.
네.
제가 이제 공부한 바로는 경락은 한방에서 각 예, 신체 조직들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기혈과 진행의 운행 통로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많이 말씀하시죠. 네. 음. 네네.
이제 서양 의학을 하신 분들은 이제 이게 좀 익숙하지 않지만 우리나라 동양 의학이나 이제 한방 쪽에서는 이런 기혈이라든가 뭐 진액, 뭐 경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익숙한 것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어쨌든 그쪽 부분이 그렇게 좋아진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를 하면 받는 분들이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게 자존감 올리기 전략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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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누가 저의 아픈 등과 어깨를 이렇게 해주겠습니까?
음.
지극정성으로.
네.
그래서 이걸 해주시면서 어, 받는 사람과 주는 사람이 서로 네, 행복하세요.
음. 네. 네. 음. 네.
오늘 건강하세요.
아.
네, 오늘 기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대하면서 네, 행복하게 지내는 시간이죠.
행복하겠어요. 네. 네.
그래서 제목이 행복한 등경락 마사지입니다.
음. 아 그래서 그렇군요.
네.
<laughs> 저절로 행복해지겠어요.
네.
<laughs> 어 그러면 이거는 인제 보통 저희들이 이렇게 많이 스마트폰, 컴퓨터 쓰고 이런 어떤 자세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어 목의 문제가 등 부분의 통증까지 오게 되는 거를 뭐 아프지 않은 분들은 예방을 또 아프신 분들은 어 그걸 완화시켜 주고 자세를 잘 이렇게 정돈할 수 있는 운동 강화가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운동도 운동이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게 터치잖아요.
네. 그쵸.
네.
어.
그래서 내가 내, 나의 이것을 손이나 손을 가지고 이분의 등을 이렇게 보듬어주고 쓰다듬어주고 이렇게 하는 좋은 행복한 터치가 되기 때문에 받는 분과 해주는 분이 교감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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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어요.
네.
네. 틈틈이 자주 하는 게 좋겠죠?
매일 저녁에 퇴근하신 후에 또는 일요일 날 네, 아침 먹고 쉴 때 이렇게 티비 보지 마시고 또 이제 이걸 먼저 하시면서 도란도란 얘기하시면 네, 얼마나 좋을까요?
네. 네. 음. 네. 네. 하면서 네. <laughs> 네.
<laughs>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인제 또 이렇게 운동을 처음 뭐 쪼끔 한 일이 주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삼 개월 꾸준히 해 보시는 그런 방법이 좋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지금은 어렵지만 어 지속적으로 하는 성당 안의 소모임에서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죠?
<laughs>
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시작을 성호경부터 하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 끝도 영광송으로 끝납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 제가 살아있고 제가 움직일 수 있는 것, 이 모든 시간을 네, 잠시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네. 네. 음. 네.
네, 이것이 바로 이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의 핵심이죠.
아. 네. 그렇군요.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좀 복습하고 계시다가 다음 주에 또 조금 더 들어간 내용을 또 배워볼까요?
네, <laughs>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정말 귀한 시간 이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음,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 시간 최고 한번 외쳐보고 끝날까요?
그러죠.
<laughs> 네, 가톨릭 평화방송 사람의 향기 애청자 여러분 최고!
네. 최고! 네, 최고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 즐겁게 지내세요.
네, 사람의 향기 김종임 마르타 교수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